안녕하세요, 리미티비의 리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미티비의 수지입니다.
네, 저는 리미 파파예요. 자, 오늘은 우리 오랜만에 에, 리미 친구하고 수지 친구가 오랜만에 수원에서 만났거든요. 그래서 수원 편의점에 들렸다, 들린 김에 어, 맛있어 보이는 아이들을 하나씩 골라서 한번 어, 시식해보고 무슨 맛인지 어, 우리 친구들이 알려줄 거예요. 자, 그럼 바로, 바로 까시죠.
네.
그럼 저는 제 걸로.
어, 이거 근데 어떻게까지?
어, 누가 배경음악을.
배경음악.
자, 여기가 어디죠?
여기요?
여기요. 수원, 수원시, 도, 수원시 도, 도로교통관리센터요.
몰라요. 제가 뜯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수원시 도로교통관리센터.
어, 잠깐만.
지금 어, 자동차 등록 때문에 왔어요.
어!
오케이.
어머.
아, 까져라.
아, 이거 쓰레기는 일단 리미파파 위생.
자, 이거는 다크 카카오. 다크 카카오 케이크.
이거는 그 뚱카롱입니다.
야, 이것이 말로만 듣던 다크 카카오.
케이크.
어우, 야, 그 가까이 비치니까는 뭔가 그럴싸한데.
이거는 뚱카롱입니다.
오케이. 뚱카롱.
아, 잠깐만요, 이거.
와, 와, 진짜 뚱뚱해.
어.
우와, 대박.
엄청 두꺼워.
이렇게.
이거 입안에 들어갈까?
열렸다.
자, 한번 마, 드셔보시죠.
네.
어, 어떻게 먹으려고?
이거 한 입에 넣을 거예요.
저게 진짜 맛있어요.
아하.
이거 어떻게 넣지?
자, 이, 이, 자, 이 입에 넣는 것까지만 제가 잡겠습니다.
눌러야 되나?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안 들어가, 이거.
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어쩔 수 없다.
깨물어 먹는 거 아니에요?
오, 이거 빼가지고 네.
오, 야, 뭐 안에 뭐 잼도 들었어. 맛,
오.
음, 맛있다.
잼 맛. 맛있다. 어, 나도 먹고 싶다.
음, 이거 엄청나게 달달해요.
오케이.
엄청나게 맛있어요.
자, 그러면 이 케이크, 이 케이크 한번 가, 가시죠.
이게 맛이 강하네.
어, 잠깐만. 예, 저는 이거는.
이 케이크 숟가락 있을 거 아니에요?
어이씨. 어이씨.
자, 포크로. 자, 끝에 얇은 쪽, 얇은 쪽을 싹.
아!
음,
아, 아. 어머, 어머.
어, 상큼하고 달달하네. 대박.
자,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짭짤한 거 먹었더니만
와, 초코케이크
어머, 어머.
우리, 우리 저거, 저 샤브샤브 먹었거든요. 엄청 짭짤하게. 아, 미쳤다. 아, 씨. 이, 미, 먹는 입모양만 봐도 막 내가 먹은 것만 같아. 한 입, 내 입에서 막 씹히고 있는 느낌이야. Shit! Daddy shit! 나도 줘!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laughs> 아, 열받네요. 자, 자, 맛이 어떠, 어떻습니까? 자,
어, 이거 프레첼을 한번 먹어볼게요.
뚱카롱.
음,
뚱카롱 맛과 지금, 아, 얘, 얘, 얘 다크 카카오 쿠키는, 아, 쿠키래. 다크 카카오 케이크 맛이 어땠죠, 지금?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었고.
음, 이거 달달하고 상큼하고 짭짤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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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드세요. 나 내가 먹어, 내가 먹어야 되겠어.
어,
자, 자, 뺏었어요.
그거 쓰실 건데.
자, 제가 뺏었습니다. 자, 제가 먹, 먹을 거고요. 그리고 다, 다 다음 거 드셔보시죠.
다음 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아, 저도 한 입만.
이, 이 안에 무슨 잼 같은 게 이게 맛이야.
어, 이거 한 입에 넣어야 되겠다. 이건 아예.
텁짭.
음.
저걸 한 입에 넣어야 되다니 말도 안 돼.
음.
와, 진짜 한 입에 넣었네. 와, 그냥 잼까지 다 한 입에 넣었어. 씹을 수 있어요?
음,
자, 천천히 쓰시죠. 음.
음,
음. 뭐 음료수 드릴까요? 음료수? 음료수 필요하지 않나? 아빠 준, 아빠.
좋아.
확인도 하고 아빠 한 입.
음.
리미 파파 한 입.
음, 좋아.
냠냠냠냠냠냠.
아, 제가 아까 그 흰색, 그 마카롱 흰색 거, 흰색 거 맛을 보니까 정말, 정말 맛있었어. 정말.
네.
그 흰색 잼 같은 부분도 너무 맛있었어.
이거 맛있다.
어, 저건, 저거 왠지 좀 커피, 커피 우유.
이거 모카 맛 나요.
모카 맛. 그렇지.
커피 맛.
네, 이거, <laughs> 이거 조금밖에 없는데?
먹어야지. 음.
모카 맛에다가 초콜릿이 너무 달아요.
음, 모카, 모, 모카 마카롱. 음.
응,
상당히 단맛. 자, 요새, 요새 진짜 편의점, 편의점에서 파는 이 조각, 아, 조각, 이 뭐라 그럴까?
맛있었다.
조각 간식류? 얘네들 정말 짱이다.
어, 고마워. 손에다가.
자, 그러면은 모두 모두 안녕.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자, 인사, 모두 인사.
안녕.
안녕.
빠이빠이.